자, 일단은 결론이 났어요. 우리 저번에 올라온 영상 있죠? 제보자님 당신 핵 같은데요 라는 영상이에요. 정치재판 제보를 받았는데 제보하신 분이 핵을 사용한 것 같아서 제보자님 핵인 것 같다라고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고, 영상을 올리기 전에 제보자님께 먼저 연락을 드렸어요. 제보자님께 먼저 메일을 보내서 님 혹시 핵이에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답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음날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에 댓글이 달리면서 그때부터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었는데, 그 내용들을 일단 먼저 조금 보여드릴게요. 5월 11일 날 이제 제가 먼저 얘기를 꺼냈어요. 해당 영상이 올라간 날은 이제 5월 12일이었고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이제 댓글이 달렸어요. 핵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답글로 메일을 제가 보내놨으니까 확인해주세요 라고 해서 메일을 확인을 하셨어요. 그 뒤로 이제 계속 메일로 주고받은 내용들이에요. 님 혹시 핵이에요? 하니까 아니요, 맹세코 핵 아닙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일단은 배틀태그를 먼저 확인을 했습니다. 해당 계정 배틀태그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배틀태그를 먼저 받았죠. 그 아이디 혹시 접속해서 방송에서 나랑 얘기해 볼 수 있나요? 라고 했는데, 이제 제가 집이 아닌 PC방에서 하는지라 주말 12시에서 7시 사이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라고 답장을 주셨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주말에 일을 하죠. 그래서 평일엔 몇 시부터 되시나요? 아니면 가장 최근 세 판 리플레이 코드 좀 보내주세요. 핵 아니면 해당 영상의 수익을 전부 드리겠습니다. 또한 추가로 영상을 올려서 오해 풀도록 도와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평일은 다음 주 수요일 빨간 날이니까 그때도 12시에서 7시까지 되고요. 아니면 목금 학원 때문에 빠르면 4시나 4시 30분부터 6시, 그리고 6시 30분까지 돼요. 수익까진 굳이 안 주셔도 되고요. 오해만 풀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목요일날 방송을 켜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수요일에 친추 받아주세요. 친추 보내놨어요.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해서 친추까지 배틀넷 앱으로 받은 상태고요. 실버 구간에서는 사람들이 핵을 구별을 못해요. 실제로도 나도 봤을 때도 긴가민가 했잖아. ESP의 느낌이 너무 많이 났는데 명중률이 너무 낮고 맞추지를 못하는 거야. 거기 구간에서는 아마 신고가 거의 안 들어갔을 거예요. 오히려 못한다고 정치를 당하는데 과연 누가 신고를 하겠어요. 실버 구간에서는 핵을 구분을 못해서 신고 자체가 안 들어갈 가능성이 있으니 제가 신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친추를 받아주셨고, 친추를 받자마자 그냥 일단 신고를 했습니다. 리플레이 코드를 3개 정도 같이 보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맥크리면 더 좋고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번거롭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빠른 해명을 도와드리기 위함이니 양해 부탁드려요. 라고 해서 리플레이 코드까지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답장이 왔어요. 저기 시시미님, 저 영구정지 받았는데요. 안 믿으실진 모르겠지만 전 정말 핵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영구정지를 당했어요. 라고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거에서 정지를 당했는지 그 메일이 날아오잖아요. 그거를 같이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 그거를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결과는 영구정지가 됐다고 합니다. 정확한 정지 사유를 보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그게 만약에 은둔고수형 정지다 그러면은 제가 더 이상 해줄 수 있는 건 없고, 본인이 억울하다면, 정말로 억울하다면 이의 제기를 해서 본인의 억울함을 정말로 풀어내야 되지 않을까. 경쟁전을 들어가기 전에 핵의심 제보자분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뭐 결과는 이제 영구정지가 됐고요. 메일도 받았어요. 영구 불법 프로그램 사용으로 인한, 외부 프로그램 사용으로 인한 정지라고. 정확하게는 이제 사과를 받으려는 거죠. 이미 계정이 정지된 상태에서 뭘 해도 이제 사실 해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왜 그랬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 같은데, 아니라고 하겠죠. 아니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어요. 이미 근데 결정이 이렇게 난 상태에서 제가 뭘 해줄 수 있는 거는 더 이상은 없죠. 자, 일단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아, 예, 들리십니까?
네.
아, 네. 혹시 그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 이제 중2요.
일단 정지가 되셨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이제 뭐 더 이상 이게 뭐 일단은 이렇게 결과가 나온 상태에서 뭐 사실 이제 뭐 해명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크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긴 하죠.
네네. 근데 이제 일단 본인 입장은 본인은 안 썼다라는 그런 입장이죠. 계속.
당연하죠. 전 정말로 쓰지 않았으니까요.
아, 정말로 안 썼는데 무고밴이 된 거다. 아,
제 입장에선 당연히 그렇죠.
그때 영상은 보셨죠? 댓글을 다셨으니까.
네.
네, 영상은 보셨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이런 의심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뭐 벽을 쨘다든지 벽 뒤에 적들을 노린다든지 그런 것들은 혹시 왜 그런 플레이들이 나온 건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랬죠. 어,
그냥 평소 플레이 스타일이 그냥 벽을 이렇게 노리고 다니고 약간 그런 스타일인 건가요?
굳이 벽을 노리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냥 적이 있을 만한 위치가 제 시야에 보이도록 에임을 두고 있던 건데, 그게 그렇게 딱 째고 있을 줄은 저도 몰랐어요.
네네. 적이 있을 만한 위치에 에임을 두고 있는 거다.
그냥 제 시야에만 보이면은 그거 하면 되니까.
혹시 그 계정은 그 한국 계정이잖아요, 그게.
그렇죠.
그러면 이제 본인 계정인 건가요, 완전히?
아니요, 저 아직 생일이 안 지나서 엄마 걸로 만들었죠.
아, 그럼 부모님 거, 아, 뭐, 해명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뭐 될 건 아닌데, 이제는 본인이 푸셔야 돼요. 그거는 아시죠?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저도 이제는 알고 있죠.
뭐, 네, 네네, 뭐, 게임 그 컨텐츠 관련 진흥원이나 이런 데 부분에 대해서 뭐, 이제 본인이 이의 제기를 해서, 본인이 풀어낸다든지 뭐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일단은 본인 입장은 계속 안 썼다는, 핵을 쓰지 않았다는 거고, 정지는 무고밴이 된 거다.
그쵸? 네.
어찌됐든 이게 결과가 나왔고, 결과를 이제 시청자들에게 좀 설명을 해줘야 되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을 올라가는데 혹시 뭐 좀 거리낀다던가 이런 부분이 좀 있나요? 어떻게?
아니요, 전 전혀 거리낄 게 없어요.
목소리는, 네네, 필요하시면은 목소리는 변조를 해드릴 수 있어요.
전 딱히 상관이 없어요.
뭐 안 썼으니까.
네, 제 입장에선 전혀 안 썼다는 게 확실하니까.
근데 이게 진짜 저 같은 제 입장에서는 거의 그냥 이미 정지도 됐고 의심한 사람이 정지가 되면은 제 입장에서는 거의 그냥 이 사람은 썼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제가 의심했던 사람이 정지가 되면은 본인이 직접 이렇게 풀어오기 전까지는 제가 뭔가 이렇게 이런 제가 약속했던 뭐 그런 것들, 물론 이제 본인이 괜찮다고는 하셨지만 그런 해명의 자리라든지 이런 거를 더 이상 제공을 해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거는 괜찮으시겠어요? 영상을 이제 영상에 올라가고 난 이후에 만약에 본인이 직접 풀었어. 나중에 이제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아 진짜 내가 무밴을 입증했다. 그러면 제가 그때 다시 이제 그런 자리를 만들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줄 수 있는데 그 전까지는 아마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은 상관이 없어요.
사실 이게 전에 블리자드에서 이런 무고밴 사례들이 없었으면은 제가 이제 막 아니 그건 아니죠 하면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텐데 전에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100%라고 확답을 못 드리겠어요. 그래서 뭐라 얘기는 못 하겠는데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풀어보시고 한번 본인의 그런 무고밴 억울한 부분들을 이제 풀어보시고 혹시나 이제 결과가 바뀌는 게 있으면은 그때 다시 저한테 한번 연락을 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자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서 네, 준비를 좀 해서 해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쩌면 정말로 무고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아이디를 빌려줬을 수도 있고 해킹의 요소가 있을 수도 있고 정말 희박한 확률로 무고밴일 수도 있죠. 하지만 이미 결과가 이렇게 나온 이상 제 의심은 확신이 될 수밖에 없고 저기서 화를 내고 추궁을 한다 해서 달라질 상황도 아니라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정말 핵이 아니라면 본인의 무고함을 잘 푸시길 바라고 핵인데 거짓말을 하는 거라면 어린 나이에 벌써 나쁜 습관들을 기르고 있는 것에 안타까움을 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